이른바 명태균 게이트로 시작된 대통령의 공천 개입 의혹 파장이 포항 지역까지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 당시 대통령이 포항시장 선거에 영향을 미쳤다는 논란에 이어 또 다른 지역 정치인은 명 씨 측에 돈을 줬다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최보규 기자입니다.
제팔 회 지방선거를 한 달여 앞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이일 삼선에 도전한 이강덕 포항시장이 국민의힘 당내 경선을 앞두고 공천 배제됐습니다.
표적 공천, 사심 공천과 관련된 그런 이 정황들이 많이 보였기 때문에.
그리고 닷새 뒤 국민의힘은 이 결정을 번복했고 이 시장은 경선을 통해 공천권을 따낸 뒤 최종 당선됐습니다. 단기간 손바닥 뒤집듯 오락가락했던 국민의힘 포항시장 후보 경선. 그 배경에 당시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과 경북도당위원장이던 김정재 국회의원의 입김이 작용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어느 도당위원장이 이준석이 말을 안 듣는다고 대통령에게 읍소해가지고 저한테 특정 시장 공천을 어떻게 해달라고 하신 적도 있고.
당시 김정재 의원이 추천한 것으로 거론된 후보는 케이비에스와의 통화에서 전혀 모르는 일이라고 답했고 김 의원은 별다른 반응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같은 시기 포항시장에 출마한 또 다른 지역 정치인도 명태균 씨 소유로 의심받는 미래한국연구소에 돈을 전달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이제 돈까지 받았다라고 폭로한 상황 속에서 이 부분들 법 앞에 많이 평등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어, 김건희 특검을 어, 수용해서 어, 국민들 앞에 어, 진실을 밝힐 것을 촉구합니다.
이에 대해 국민의힘 경북도당은 현재로선 전할 입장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명태균 게이트를 둘러싼 여야의 극한 대립과 진실 공방이 지역 정가까지 뒤흔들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보규입니다.